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하나, 오늘은 저희 유미 누나랑 같이 레인보우 프렌즈.
어,
누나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laughs> 어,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러분, 제가 여기에 엄청난 상자를 뽑아놨어요. 이 모아이 석상. 이거 엄청 뽑기 힘든 거 아닌가?
저희는 할머니 폰입니다.
몇만, 아니, 뭐지, 이거?
오늘은 캠을 켜가지고
확률이 되게 적었던 것 같은데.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제 화면과 현성의 화면이 각각 있어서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어제 밤에 모기약을 많이 먹을 것 같고.
<laughs>
자, 시작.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5명을 앞둔 채로 지금 100명 가까이가 되었어요.
100명이야.
그래서 제가 이제 50, 아니 50명이래. 자, 뭐냐. 100명 공약으로 얼공을 할까 합니다.
근데 있잖아요. 저희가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제가 어떻게 하면 안 되지?
왜?
아니, 아니,
<laughs> 다른 사람들 다 알 거예요, 이거 스토리. 여러분들은 래프 스토리를 아시겠죠? <laughs> 아무튼
레인보우 프렌즈. 그리고 저희가 아무튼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있어요.
응.
제가 펜션에 갔는데 리조트에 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부대다 폰을 떨어뜨려서 깨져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우와, 우와!
오, 뭐야 여기?
누가 그린한테 잡히는 소리가 들려.
그거 진명의 소리야.
아. <laughs> 누구 잡힌 줄 알았어.
일단 와가지고 일단 전구 하나 찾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할머니 폰이랍니다.
전구 하나를 찾았어요, 저도. 맞아요. 저는 제 게임폰으로 하고 있고요. 우와, 씨, 그린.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진짜. 그린 씨, 저 지나가고 싶은데 안 되나요?
뭐 여기 아까 시작했던 데인데.
뭐야, 여기 누구 있네?
그리고 여기다가 꽂고.
우와, 와.
오케이, 10코인을 받았어.
우와, 와. 돌린다, 돌린다.
레인보우 레이서. 오, 잠깐, 잠깐. 오, 깜짝아. 여기 숨어.
그린, 어머야. 나 잘못됐다.
뭐야?
<laughs> 나 진라인 사용해버렸어, 실수로.
오,
실수로 짚라인을 사용해서 초기화가 돼버렸어.
후, 살았다.
<laughs> 멸치 냄새. 아, 지금 장소는 할머니 집이고요. 어제 하룻밤에 자고 다음날 아침에 저는 8시 50분에 50 몇 분쯤에 기상해버렸습니다.
근데 나 죽었다!
뭐야, 안성이 죽었어.
저희 누나를 보도록 할게요.
와, 잠만, 그린이 개막하고 있어. 돌아가야겠다. 와, 진짜.
참고로 저는 조만간 이 폰에 제 개인 채널 가끔씩 누나도 나오는 채널을 만들 겁니다.
할머니 보내도 계정 만들게.
완전 빡빡지.
일단 3개를 주었어요.
오, 누구 죽었어.
8개. 오이, 깜짝아, 씨. 오마야! 그린이 너무 무서워. 그린이 되게 만만한 게 소리를 잘 듣는데요.
누나
눈은 안 보이지만 소리는 되게 잘 듣고 블루는 눈이 보이면서도 뭔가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죽고 있어.
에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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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얼마 전에 제가 마크 영상을 올리면서 되게 조회수가 많이 오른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구독자도 3명이나 늘었고 몇 명 늘었다기만 한 거여도
저희 유미 누나의 얼굴을 보고 싶다면 당장 구독해주세요.
빨리 100명이, 아, 아니다. 잠만, 우리 100명이 되는 게 아니라 60명이 되는 거였어.
응.
<laughs> 나 바로 55명. 와와와.
저희 유미 누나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이, 뭔 소리야.
딴딴딴.
지금 다 저희 비염인 것 같죠, 지금. 나 그린한테 너무 깜짝깜짝 잘 놀라. 하나 어딨지 또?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저희 누나한테 낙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아니, 뭐야, 너 그게 어떻게 했어?
<laughs> 있어, 원래. 다시 없애서.
우와와,
오, 조심조심.
응, 추락.
오, 뭐야. 죽었어.
안 죽었는데?
추락하는데 왜 안 죽어?
낙댐도 없는데 뭔 소리여.
이게 마크야?
마큰 낙댐이 있잖아.
박스가 다양제 서바이벌 있는데.
당분간 마크 야생 영상도 올릴 예정입니다. 가끔씩은 저 혼자로 1인칭으로 한번 보시죠.
약간 되게 VR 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Oh shit. Green이다. 이거 아동용으로 하면 안 되겠죠?
당근.
저기 있네.
나 원래 맨날 영상 올릴 때마다 아동용으로 안 하는데.
나 맨날 아동용 하면서 가리면서 막 그러는데. 우와, 와, blue, blue, blue.
왜 상자 저렇게 멀리 있는데 왜 상자를 써?
어이, 따다다다다. 아짜.
근데 블루가 사다리도 올라왔어?
올라올 때도 있고 안 올라올 때도 있던데.
나 블루 사다리 안 올라오는 줄 알고 못 올라오는 줄 알고 안 데피는데 사다리.
막타!
오, 이제 나도 좀 살려줄게.
이. <laughs> 됐다.
아 진짜 나 언제 살려줘?
자, 일단 보라색 여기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이쪽이랑 아까 그 보라색 동굴 진짜 입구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로 떨어지면은 바로 보라색 은신처가 나오거든요. 이제 이렇게 구부리고 그냥 가면은 보라가 못 잡아요. 다른 것들도 다 이럽니다.
그걸 시청자분들이 모르겠어? 시청자분들은 똑똑하다고 우리보다.
모르면. 어휴, 깜짝이야.
지금 우리 시청자 무시해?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혹시라도 우와, 와!
왜?
초보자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
옐로우
우와, 와, 와, 와,
옐로우에다가 내가 낙서를 해줄게.
안녕하세요, 옐로우씨. 오, 뭐야, 얘 꼈어. 얘 꼈어.
오, 뭐야 저거 핵이다.
꼈어요, 옐로우. 옐로우 꼈어. <laughs> 됐다. 절로 간.
그러면 지금 누나가 이거를 껴서 마지막 제가
뭐야, 나 왜 들켰냐?
타
무서워. 나 못 나가겠어. 박스 뒤집고. 나 보라색으로 간다.
됐어 누나, 나는 녹화 멈췄다.
아. 우와, 옐로우다. 다행히 반대방향. 왜 블루 다시 리턴해요? 다행이다. 다행히 다 반대 방향으로 갔어.
롭스 리턴.
오, 다행이다.
여러분들 제 twerking을 보실래요?
아이씨. 저희 동생은 이렇게 우액하답니다.
아니야. 아니야.
장난기가 너무 발동해서 너무 싫어.
씨, 뭐라 하냐.
<laughs> 아니, 아니. 진심이 아니야.
죽을래.
<laughs> 아니야, 아니야. 기린 재등장.
저도 저희 누나는 너무 싫어요.
배고파.
맨날 돌려차기 차요.
아니, 내가 언제? 난 맨날 옆차기 차거든? 돌려차기 아니야. 뭘 모르네. <laughs>
내가 누나보다 태권도 높거든. <clears throat>
어쩌라고 겨우 1분 차이 나잖아.
근데 누나보다 훨씬 더 많이 했잖아, 내가. 누나랑 나랑 3년 정도 차이 나거든. 그리고 누나 지금 태권도 안 하잖아. 누나 몇 살 때부터 태권도 했어?
나는, 나 6살인가?
나 5살이야. 까불지 마.
뭔 소리야, 우리 둘이 같이 시작했는데, 씨.
내가 6살에 시작했으면 누나가 8살에 시작했겠지. 자꾸
아, 뭐야, 벌써 보고 폭탄, 여기 있다.
폭탄이요?
아니, 가스통인 줄 알았어. 나 버섯 보고 가스통인 줄 알았어.
그래.
헐. 이게 제 시력입니다.
어떡하지?
하하. 아무튼 한 개 더 추가. 5코인 들어왔죠?
죽고 다시 시작하는 건데. <clears throat> 아? 누나 왜 이렇게 배가 고파?
<laughs> 생선 냄새.
할머니 냄새.
우와, 우와. 잠깐만, 나 이 뒤끝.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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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루루루루, 안 죽죠, 안 죽죠. <laughs> 와, 겨우 살았다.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여기서 보면 너무 폭탄같이 생겼어, 저 가스통. 어이씨, 깜짝이야.
누나 우리 라이브 방송할래?
아이, 뭔 소리야. 아, 여기 두 개 있었구나. 몰랐노.
간지러워.
아직도 모기가 있냐.
나 모기 대빵 물렸어. 나 모기 대빵 물렸어.
여기 하나 더 있다.
크림 대빵. No no.
모기 대빵.
아니 어제 저희 할머니 집 그 편의점을 갔는데 그 전보 비빔면이 겁나게 많은 거예요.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 맞아요. 한 세네 개 정도 있었어요.
아, 그것보다 훨씬 많았어. 한 박스가 있더라고요.
아, 진짜? 헐. 이제 여기로 가주면
그리고 저번에 거기 전보 도시락 종류별로 다 있었거든요.
다는, 아, 다 맞구나.
세수대야 냉면이랑 그런 거. 세수대야 냉면까지.
하나, 하나.
하, 비빔면은 그때 없었.
얘 2명 남았는데. 아니네, 나 한 명 남았네. 관전하는 사람.
누나밖에 없어.
<laughs> 어쩐지. 좀 둘러볼까?
저희 누나밖에 안 남았어요.
혹시 별로. 아까 여긴 내가 봤는데.
자꾸 울려서지 마.
배고파요. <laughs> 아까 어디 있지? 이제 슬슬 보일 때가 됐는데.
블루 블루. 저기 저기 누나 뒤에 오렌지 동물 포스터.
아하.
아, 응.
오호.
소리 들려. 어, 누나. 아니구나.
깜짝이야.
아, 누나 뒤에 그 루키 겁나 큰 루키 보고 누나 그 죽은 줄 알았어.
깜짝이야 놀랐잖아. 지금 순찰도고 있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블루랑 옐로우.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다른 곳을 곳곳이 살펴보고 있는.
빨리.
귀여워.
아니 진짜 좀 제발 죽어.
됐다!
아니 왜 건너뛰어 계속.
아니야. 뭐, 뭐. 뭐, 뭐, 뭐.
건너뛰면 안 되지. 시청자분들이 모를 수도 있잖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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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루키들을 찾아야 합니다. 루키들. 오, 잠깐만, 잠깐만.
키스.
근데 이거는 나 혼자 하기에는 좀 무리인데.
이게 마지막 아니 아니구나.
아니야, 이거 하나 더 있어. 밀가루 모으는 거.
그니까 나도 그거 말한 거야.
나를 내 몸통 색깔이랑 똑같은 하늘색.
루키들 말을 해?
지금 옹알이 하고 있잖아. 미안한데. 이게 어떻게 말을 하는 거니? 와, 그린이 길막하고 있어.
길막중. 저 팔 밑으로 지나가면 돼.
무서워. 아, 못하겠어.
쫄보. 쫄보야? 나 그러다 죽어.
아니, 나 진짜.
그럼 그린 갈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것도 아니면서.
저기 루키 있는데. 루키야, 일로 와. 흘러 가지 말고 일로 와, 제발.
아니 그냥 팔 밑으로 지나가.
아니다. 아까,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laughs> 양각충. 저희 누나가 양각 잡혀서 루키 때 죽었어요.
아,
<laughs>
나 못하겠어, 이거. 아, 깜짝이야. 아, 그냥 그 옆에 거기 있는데 거기로 갈걸.
아, 뭐야.
아, 진짜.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뭔 소리야. 로비로 돌아와.
안녕. 다음 편엔 배드워즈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이, <laughs> 안녕. 아, 놀래라.